고르고라는 괴물자매가 있었어요. 세 자매 중 막내인 메두사가 가장 무서운 괴물이에요. 머리카락은 무시무시한 뱀이고 등에는 커다란 날개가 달려있어요. 메두사의 얼굴을 보기만 해도 돌이 되고 말지요. 용감한 페르세우스가 메두사를 물리치러 길을 떠났어요. 메두사를 물리치러 간다니 내가 칼을 만들어주지. 대장장이의 대장간의 신 헤파이스토스는 멋진 칼을 만들어 주었어요. 승리의 신, 아, 칼이 있으면 방패도 있어야지. 이걸 가지고 가거라. 승리의 신 아테나는 가슴에 차고 다니던 방패를 주었어요. 메두사가 있는 곳은 요정들만 알지. 요정이 있는 곳은 한 개의 눈을 돌려 가며 쓰는 새 할머니가 알고 있단다. 헤르메스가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헤르메스가 가르쳐준 대로 찾아가 보니 할머니들은 머리가 하얀 백조였어요. 페르세우스는 슬그머니 다가가 한 할머니의 눈알을 빼서 다른 할머니에게 건네줄 때 얼른 받았어요. 할머니들은 다른 할머니가 눈을 가지고 있는 줄만 알았지요. 저는 페르세우스예요. 요정이 있는 곳을 가르쳐 주세요. 안 돼. 그건 비밀이야. 그럼 눈을 돌려주지 않겠어요. 뭐? 눈을 돌려주지 않겠다고? 아, 네. 제가 할머니들의 눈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눈을 찾고 싶으면 요정이 있는 곳을 가르쳐 주세요. 할 수 없군. 눈 없이는 살 수 없으니 알려주자. 페르세우스는 마침내 요정의 나라로 갔어요. 이 먼 곳까지 손님이 오시다니. 어서 오세요. 요정들은 친절했어요. 페르세우스에게 날개 달린 신 마법의 자루 쓰면 모습이 안 보이는 모자를 주었지요. 메두사를 꼭 물리치고 오세요. 페르세우스는 날개 달린 신을, 실, 신을 신고 허리에 헤파이스토스의 칼을 찬 다음 마법의 자루를 메고 아테나의 방패를 손에 든 채 메두사가 있는 섬으로 갔어요. 아우 졸려. 메두사를 보면 돌이 되니 쳐다보지 말고 물리쳐야 해. 페르세우스는 돌아서서 방패에 비친 메두사를 보았어요.
메두사는 자매들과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러나 머리카락 뱀들은 잠들지 않고 기분 나쁘게 꿈틀거렸지요. 페르세우스는 발을 탁 굴렀어요. 그러자 날개 달린 신이 하늘 높이 오르게 해 주었어요. 에이, 나쁜 괴물아! 에? 에이, 나쁜 괴물아, 칼을 받아라! 페르세우스는 헤파이스토스의 칼로 메두사의 머리를 잘라 얼른 마법의 자루에 담았어요. 그때 자고 있던 고르고 자매들이 일어나 자매들이 깨어나 무시무시한 소리를 지르며 쫓아오려 했어요. 페르세우스는 아? 페르세우스는 얼른 모습을 감추는 모자를 썼지요. 그래서 괴물은 괴물들은 페르세우스를 쫓아올 수 없었어요. 용감한 페르세우스가 메두사를 물리친 것이랍니다. 음.